행복한 아침입니다. 구월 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. 사무엘하 오 장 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한 국가의 최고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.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는 왕족이거나 반란을 통해 새로운 왕권을 만들어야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. 현대에는 이런 두 가지 방법에 국민투표라는 방법이 추가되어 새로운 지도자가 선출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다윗은 독특한 방법으로 왕이 됩니다. 왕족도 구테타도 그리고 백성들의 추대도 아닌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왕이 될 수 있었던 인물입니다. 우리는 다윗의 모델이 교회 안에 적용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. 우리는 각 지역 교회의 목사를 비롯해 교단의 모든 지도자들도 하나님이 택하여 세웠고 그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.